고린도전서 16장 1절로 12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연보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연보는 돈을 모으는 것을 의미하며 돈을 모아 누군가를 돕는 구제헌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해 선교를 통해 세워진 이방인 교회들에게 지속적으로 연보를 부탁했습니다. 이 일은 고린도전서를 기록하기 10여 년 전 안디옥 교회를 섬기던 때부터 시작되었으며 1절에 언급된 갈라디아 교회도 이미 연보에 동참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회도 갈라디아 교회와 같은 방식으로 연보를 하기 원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매주 첫날, 즉 예배로 모이는 일요일에 각자의 수입에 따라 연보를 드리고 그것을 모아두라고 말합니다. 매주 연보를 드리라는 것은 즉흥적으로 하지 말고 매주마다 예루살렘의 가난한 성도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그들의 연보를 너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라고 표현하면서 연보를 할 때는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마땅히 흘려보내는 자발적인 마음으로 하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아진 연보는 그들 중 인정할 만한 사람을 선정하여 예루살렘에 직접 전달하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동행이 필요하다면 기꺼이 함께 해주겠다고 말합니다. 이제 바울은 향후 자신의 선교 여행 일정을 말해줍니다. 바울은 마게도냐를 거쳐 고린도에 가게 되면 그곳에서 겨울을 보낼 정도로 긴 시간을 그들과 함께 머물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예루살렘 또는 로마까지 방문하는 계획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이러한 고린도 방문 계획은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편지, 즉 고린도 전서를 통한 권면과 명령을 고린도 교회가 받아들이지 않았고 회개하지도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계획하지 않았던 짧은 고린도 방문을 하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는 고린도 교회를 직접 만나 돌이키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자신들의 문제로부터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이 일을 통해 교회와 바울은 서로 상처를 받게 되었고 바울은 다시 에베소로 돌아와 또 한 번의 눈물의 편지를 고린도 교회에 보냅니다. 그리고 드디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눈물의 편지를 통해 자신들의 문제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됩니다. 바울은 그들이 회개했다는 소식을 디도를 통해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고린도 교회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편지를 쓰게 되는데 그 편지가 바로 고린도 후서입니다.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8절로 9절에서 바울은 지금 당장 고린도 교회에 갈 수 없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바울은 당시 에베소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지역에 광대하고 유효한 문, 즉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이 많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복음이 빠르게 확산되는 만큼 복음에 강하게 반대하는 자들이 많아서 지금 당장은 고린도에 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대신 바울은 디모데를 보내겠다고 하면서 디모데와 관련해 몇 가지를 당부합니다. 10절로 11절이 그 내용입니다. 먼저 바울은 디모데가 두려움 없이 주의 일을 하며 지낼 수 있도록 잘 대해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역을 마친 후에는 자신에게 평안이 돌아올 수 있도록 배려해달라고 부탁합니다. 12절에서는 아볼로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아마도 고린도 교회가 먼저 아볼로를 고린도로 초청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아볼로에게 수차례 권했지만 지금은 고린도에 갈 계획이 전혀 없다는 말을 전합니다. 아마도 아볼로는 교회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일어난 분쟁 상황을 더 부추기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회가 있으면, 즉 상황이 나아지면 갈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큐티를 통해서는 연보에 대해 묵상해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에 대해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구체적으로 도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초대교회도 이러한 명령을 계승해 어려움을 당한 교회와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연보를 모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주님 안에서 온 교회가 한 가족 되었음을 확인하고 증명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가난한 자들을 돌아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원합니다. 이웃과 함께 걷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작은 움직임도 좋습니다. 작은 한 걸음도 좋습니다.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고민해보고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저에게 꼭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와 함께, 말씀과 함께, 그리고 이웃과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